사실 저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래요.
윤수 씨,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.
예.
저 괜찮아요. 저 자신 있어요. 저 진짜 자신 있어요, 신윤승 씨.
자신 있어요? 진짜 자신 있다고 했어요?
진짜 자신 있어요.
한번 해볼래요? 내 친구 현우야! 도와줘! 현우야!
윤승아!
뭐야?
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
아니,
어. 나봐.
도와줘, 막아줘.
나봐.
어. 막아줘!
뭐예요?
내 친구 국가대표 골키퍼야!
뭐, 뭐 어떡하라고요?
국가대표 골키퍼 처음 보지?
네.
다 막아줄게.
어머.
좋았어. 오케이.
어머! 뭐야?
오, 좋았어.
왜?
오케이, 좋아. 에헤헤. 어, 뭐야? 뭐야?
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
뭐 이렇게 약해?
윤승아, 그냥 받아줘야 될 것 같다.
어.
미안하다.
미안하다고? 그냥 그렇게 가면 어떡해?